원장님, 요즘 제가 식욕을 참기 너무 힘든데 이게 사실 배가 막 엄청 고픈 건 아니거든요.
음,
근데 계속 뭔가가 막 먹고 싶고 입이 심심하고 허한 기분에 이게 생각보다 많이 먹게 되는데.
음. 어, 이거 가짜 배고픔인 것 같은데 여러분들도 일상에서 현실적으로 이 가짜 식욕을 줄일 수 있도록 해결 가능한 방법들을 알려드려 보도록 할게요. 우리는 가짜 배고픔에 속지 말아야 합니다. 몸에 에너지가 부족하면 배고픔이라는 신호를 보내게 되고 음식을 통해 이 부족한 에너지를 보충하게 되는데요. 이렇게 몸의 에너지가 바닥이 되면서 오는 배고픔이 바로 진짜 배고픔, 즉 항상성 식욕이라고 부릅니다. 반면 감정에서 또는 학습에서 비롯된 배고픔도 있는데요. 이러한 배고픔을 가짜 배고픔, 쾌락적 식욕으로 구분합니다. 예를 들어서 배가 안 고픈데도 고기 굽는 냄새가 솔솔 났다. 그것만으로도 입에 침이 막 고이고 너무 먹고 싶다 하는 식욕이 발동하기도 합니다. 이는 경험적으로 그 맛을 알고 있기 때문인데요. 급기야 배가 고파지기까지도 하죠. 이것이 바로 학습된 현상에서 비롯된 가짜 배고픔입니다. 또한 감정적 식사라는 게 있는데요. 자존감이 좀 상처를 입었거나 감정적으로 허하거나 외롭거나 혹은 심심하다 또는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을 때 음식이 당기는 현상인데요. 이런 스트레스 받는 그런 순간에 아이스크림이 먹고 싶어, 아니면 치킨이 먹고 싶어, 이런 기름지거나 달콤한 음식들이 좀 끌렸던 경험들은 사실 누구에게나 있잖아요. 이게 바로 쾌락적 식욕인데요. 그런데 이 쾌락적 식욕이 무서운 이유가 만약에 우리가 일상생활 속에서 충족되지 않는 기본적 욕구가 있다든지 혹은 내가 뭐 감정적으로 공백이 크면 뇌는 이것에 대한 보상을 계속 원할 수가 있는데 이걸 우리가 생활 속에서 못 채운다 그러면 이런 갈망은 계속 있게 됩니다. 제대로 채워지지 않은 갈망은 다시 금세 커져서 이런 악순환이 반복되면서 살이 찌게 됩니다. 그래서 진짜 배고픔과 가짜 배고픔을 구별해야 합니다. 다행히도 이 둘의 차이는 자세히 들여다보면 구별할 수 있습니다. 갑자기 배가 고프고 충동적으로 피자, 떡볶이, 순대, 튀김 이런 치맥 등과 같은 특정 음식이 막 너무 먹고 싶다 이러면 가짜 배고픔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반대로 진짜 배고픔은요, 서서히 밀려와요. 특정 음식이 먹고 싶다기보다는 아, 배가 고파서 뭘 좀 먹어야겠는데 이런 생각이 들고 한 시간 정도 남은 점심시간이다 하면은 그래도 아, 배가 고프지만 좀 기다릴 수 있어요. 이러면 진짜 배고픔. 아니야, 당장 뭐라도 입에 넣어야 돼 하면은 가짜 배고픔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가짜 배고픔은 배가 불러도 먹는 것을 멈추기가 쉽지 않은 반면에 진짜 배고픔은 먹을 만큼 먹고 나면 자연스럽게 먹는 것을 멈추게 됩니다. 진짜 배고픔으로 식사를 하면 그냥 포만감, 만족감, 아유 잘 먹었다 하는 기분 좋은 경우가 많은데요. 가짜 배고픔은 그런 경우보다는 자책되고 후회와 죄책감, 여기에다가 수치심까지 들게 됩니다. 이런 죄책감이 자존감의 상처를 만들고요. 이런 상처를 회복하려고 달달한 음식들이나 기름진 음식들을 먹고 다시 죄책감을 느끼는 악순환의 고리에 갇히게 됩니다. 제가 직접 해보고 폭식증에서 벗어날 수 있었던 식욕을 다스리는 몇 가지 해결책을 드려볼게요. 첫 번째, 바로 가짜 식욕을 인지하는 거예요. 이 배고픔이 어떤 식욕인지 스스로 인지하는 게 중요합니다. 가짜 배고픔은 감정적이고 뇌에서 호르몬 분비를 빨리 시키기 위한 반응이므로 진짜 배고픔보다는 급작스럽고 강도가 세고 또 강렬한 맛의 음식이 당깁니다. 또 이는 폭식으로 이어지기가 쉽고 먹고 나서 기분이 나쁜 특징이 있어요. 이런 충동적인 폭식에서 벗어나려면 먼저 먹기 전에 내가 정말 배가 고파서 먹는 건지 아닌지를 스스로한테 한번 물어보세요. 이를 확인하는 간단한 테스트가 있는데요. 그게 바로 브로콜리 테스트입니다. 배가 고프다는 생각이 들었을 때 브로콜리라도 먹고 싶다 하면 그게 바로 진짜 식욕. 브로콜리라면 나는 안 먹을래 한다면 바로 가짜 식욕일 수 있어요. 스스로 그게 크게 좋아하지 않은 음식들로 테스트 해볼 수 있습니다. 그래도 잘 모르겠다는 생각이 든다면 제가 이렇게 표로 예쁘게 정리해 놨거든요. 적어두고 평소에 배고픔을 느낄 때 차근차근 체크리스트로 가짜 배고픔을 인지하면서 몸에 집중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세요. 네, 식욕과 탈수를 구분해야 합니다. 우리 몸은 탈수로 인한 목마름을 배고픔으로 착각할 때가 있어요. 특히 낮 시간 동안 충분한 물 섭취 없이 커피, 차 등 많이 마시게 되면 이뇨작용으로 탈수가 오면서 엄청 배가 고플 때가 있더라고요. 이때 미지근한 물을 한 컵 정도 드셔보세요. 그 이후에 배고픔이 가시면 탈수로 인한 가짜 배고픔이므로 평소 탈수가 되지 않도록 하루 이 리터 정도의 충분한 물을 섭취해 주시는 것을 추천해요. 건강한 음식으로 보상해 주세요. 정제 탄수화물에 중독이 되면 식욕 통제가 어렵고 배고픔이 잦습니다. 정제 탄수화물은 소화 흡수가 빨라서 먹는 양에 비해 포만감이 정말 오래가지 않습니다. 먹어도 그때뿐이고요. 다시 쉽게 허기가 지고 음식에 대한 갈망이 커지게 되죠.
그러므로 정제탄수화물의 과잉 섭취가 잦은 배고픔의 원인이라면 정제탄수화물의 섭취를 과감히 줄여야 합니다. 대신 식욕을 낮추고 포만감이 오래가는 식이섬유가 풍부한 채소류나 통곡물의 섭취를 늘려보세요. 그리고 식단에서 지방과 단백질의 비중을 높이는 것을 추천합니다. 이는 효과적으로 식욕과 허기를 줄이는데 좋은 방법이거든요. 다음은 대체 행동 만들기입니다. 실제로 내가 좋아하고 내가 정말 흥미를 가지고 있는 먹는 게 아닌 다른 행동을 찾아서 집중해 보면 좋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요, 일하는 중에 극심한 배고픔이 생기면 우선 좋아하는 음악을 들어본다거나 재미있는 짧은 영상을 찾아보기도 하고요. 아니면 자리에서 일어나서 뭐 기지개를 켜고 바람을 쐬거나 아니 걷거나 하면 이런 요동치던 식욕이 조금은 떨어지더라고요. 아니면 동료와 가벼운 대화나 친한 친구들과의 연락 등 관계 속에서 보상을 받는 것도 이런 감정적 식사를 이겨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다음은 식욕을 높일 수 있는 주변 환경을 차단해 주세요. 순간적으로 확 식욕이 올랐을 때 그 시간을 좀 delay 시키면서 접근성을 조금은 차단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저는 집에 사다 놓지 않기를 평소에 실천하는데요. 눈앞에 과자나 라면 등이 있다면 기분이 우울하거나 집에 혼자 있을 때 참 참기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과자나 군것질이 꼭 하고 싶을 때는 투 플러스 원 할인이 있더라도 하나만 사고요. 대량으로 포장되어 있는 마트 쇼핑을 안 하거나 가더라도 필요한 것만 살짝 사서 나옵니다. 또 회사에서는 이 탕비실을 의식적으로 안 들어가기, 아니면 책상 위에 먹을 것을 쌓아놓지 않기가 정말 저는 도움을 많이 받았어요. 특히 배달 음식을 너무 자주 시켜 먹는다면 배달앱을 지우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과도한 스트레스를 줄여주세요. 그리고 스스로를 사랑해주세요. 스트레스를 받을 때 분비되는 호르몬인 코티솔은 식욕을 증가시킵니다. 그래서 스트레스를 받으면 더 먹게 되는 겁니다. 이때는 특별히 더 달고 기름진 음식에 더 끌리게 되는데요. 한 연구에서도 스트레스에 지속적으로 노출된 여성들은 그렇지 않은 여성들에 비해 더 많이 먹고 달달한 음식을 선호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평소보다 식욕 조절이 어렵고 허기가 잦다면 바로 과도한 스트레스가 그 원인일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스트레스의 원인을 찾아서 교정해 보거나 명상이나 규칙적인 운동, 독서 등 스스로를 챙겨가면서 사랑해 주세요. 노력에도 불구하고 해결되지 않는 불안함이나 우울함이 지속된다면 심한 우울증으로 인한 식욕 조절이 어려운 것일 수도 있기 때문에 이때는 꼭 병원에서 치료하실 것을 추천합니다. 다음은 충분히 수면해 주세요. 수면 부족과 불면증은 비만의 원인이기도 합니다. 잠이 부족할 경우 식욕을 자극하는 호르몬인 그렐린의 수치가 증가해서 식탐이 늘게 되고요. 한 연구에서도 보면 하룻밤을 꼬박 새운 참가자들은 충분한 수면을 취한 다른 참가자들에 비해 다음날 아침에 더 심한 허기를 느꼈고 식사 때에는 음식에 보다 더 강한 집착을 보였다고 합니다. 이들의 그렐린 수치 역시 충분한 수면을 취한 이들에 비해 더 높게 나타났죠. 늘 수면 시간이 부족하거나 잠을 자주 설친다면 내가 늘 배고픈 이유가 바로 이 수면 문제일 수 있습니다. 개인차가 있을 수 있지만 성인의 경우 하루 일곱 시간에서 여덟 시간의 수면을 취하실 것을 추천합니다. 술은 멀리 해주세요. 알코올 자체가 포만감을 느끼는 중추를 마비시켜서 폭식을 부르기도 합니다. 또한 술 자체가 분해될 때 바로 탄수화물이 필요한데요. 그래서 술 마시고 나면 아, 아이스크림이 먹고 싶어, 라면 한 그릇은 먹어야 돼 하는 달달하거나 탄수화물 음식이 더 당기시죠. 그게 바로 이런 이유 때문이에요. 평소 식욕 조절이 어렵다면 술은 정말 멀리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살을 빼셔야 합니다. 비만 자체가 계속되는 배고픔의 원인일 수 있어요. 우리 몸은 먹을 만큼 먹어서 포만감이 느껴지면 식욕을 억제하는 렙틴이라는 호르몬을 분비합니다. 더 이상 먹지 않아도 된다는 신호를 뇌로 보내서 과식을 방지하게 해서 우리 몸을 건강하게 돕는 거죠. 그런데 대부분 비만한 사람들의 뇌는 렙틴에 잘 반응하지 않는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배가 부른데도 뇌는 오히려 너 배가 고파, 너 굶고 있어 라는 착각을 일으켜서 식욕을 더 증가시키기도 하죠. 배가 불러도 더 먹게 되고 아무리 먹어도 좀처럼 만족스럽지가 않습니다. 이런 상태를 렙틴 저항성이라고 하는데요. 건강한 식단과 운동을 통해서 체중이 조절되고 몸이 정상화되면서 렙틴 저항성이 개선되면 바로 이런 식욕이 자연스럽게 떨어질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간과할 수 있는 내과적 질환을 확인하고 반드시 치료를 해야 합니다. 이런 배고픔이 내과적 질병인지를 반드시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근데 만약 이런 질환이 확인됐다면 치료를 꼭 하셔야 되고, 앞서 알려드린 습관을 다 교정했더라도 식욕이 조절이 안 돼요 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내과적인 질환이 있는지를 확인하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첫 번째로 갑상선 항진증이 있는데요. 근래 들어서 식욕이 부쩍 늘고 먹어도 먹어도 그때뿐이고 바로 또 허기를 느낀다면 무엇보다도 갑상선 문제가 있는 건 아닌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갑상선에는 몸의 신진대사를 조절하는 호르몬이 생성됩니다. 이 호르몬이 증가하면 대사율이 증가하고 식욕이 촉진되고 과할 경우에는 바로 이 갑상선 항진증이 되는데요. 항상 피곤하고 배가 고프고 먹어도 먹어도 체중이 줄고 또 안절부절 못하는 등 기분의 변화도 심하다면 이 갑상선 항진증을 의심해 볼 필요가 있어요. 그렇다면 꼭 내과 병원에서 체크해 보실 것을 추천합니다. 다음으로는 당뇨가 있는데요. 지속적인 허기는 당뇨의 전형적인 증상입니다. 심한 갈증과 함께 배고픔도 심하고 피로도도 느끼고 소변을 또 자주 보게 되는데요. 먹는 양과는 무관하게 체중이 감소하게 됩니다. 이런 증상들이 나타난다면 전문의의 진단을 꼭 받아보세요. 마지막으로 도저히 가짜 배고픔인지 진짜 배고픔인지 나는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폭식을 막는 치트키를 알려드릴게요. 너무 배가 고프다는 느낌이 들면 무가당 두유를 한 팩 드셔보세요. 십 분 정도 지나면 단백질이 들어가면서 진짜 배고픔도 누그러들고 가짜 배고픔도 잠잠해질 겁니다. 단, 당분이 많은 두유는 혈당을 자극하여 인슐린 분비를 높여서 식욕을 더 높일 수 있으니까 꼭 당분이 적은 두유여야 합니다. 오늘은 가짜 배고픔을 찾아내고 식욕을 잘 조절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했는데요. 저의 경험과 노하우가 조절되지 않은 식욕으로 힘들어하시는 우리 베리님들께 도움이 꼭 되었으면 합니다. 또 좋은 정보를 갖고 돌아올게요. 그럼 또 만나요. 안녕.